지고 있어도 응원을 멈추지 않는 뜨거운 한국의 응원 문화. 우리나라는 응원 문화가 가장 활발한 나라로 꼽히고 있고 그 중에서도 거리 응원은 우리나라가 원조이며 최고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한국인들의 열정적인 응원은 집단적이고 열광적이면서도 공감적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특히 멜로디를 입힌 응원가와 이벤트 등으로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이끌어내 응원에 더욱 열을 올리도록 만들기도 하죠. 이에 더해 많은 사람들이 모여 길거리 응원을 하면서도 질서정연하고 사건 사고가 많이 발생하지 않는 것에 외국인들은 놀라기도 하는데요. 한국의 거리 응원을 직접 피부로 느낀 폴란드 기자는 한국의 거리 응원이 정부가 관여한 것처럼 조직적이고 부드럽다며 극찬하기도 했었습니다. 해외 가수가 방한 공연을 할 때 우리나라 국민들의 떼창이나 스포츠 경기에서 한국인들이 보여주는 열정적인 응원이 이제는 외국인들이 부러워하는 한국 특유의 문화로 자리 잡았습니다. 단순히 공연과 스포츠를 보는 것이 아니라 관객들 스스로가 함께 무대를 만들어가고 있는 것인데요. 이러한 한국인들의 열정적인 응원에 해외 가수들의 한국 방문과 공연이 증가하기 시작했고 외국인들의 발걸음도 이어졌습니다. 심지어는 한국의 응원 문화를 직접 본 외국인들이 한국 응원 문화의 전율과 매력을 느끼고는 한국 치어리딩에 도전하여 한국에 정착하기도 했는데요. 또한 한국인의 응원 문화를 벤치마킹한 세계 여러 나라들도 이제는 한국 못지않게 응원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국의 응원 문화에 대한 전 세계 외신들의 반응과 한국 응원 문화의 매력을 느끼고 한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외국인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응원 문화가 처음으로 외국인들에게 관심을 받은 것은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부터였는데요. 비록 일본과의 공동 개최인 월드컵이었지만 아시아에서 열린 첫 번째 월드컵이었고 심지어 한국에서 열린 월드컵이었기에 우리나라 국민들에게는 각별한 의미가 있었죠. 팔팔 올림픽의 여운을 느끼고 있던 우리나라 국민들은 또다시 우리나라에서 세계적인 축제가 개최된다는 소식에 흥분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아시아의 작은 약소국이던 우리나라가 세계의 조명을 받으며 점차 발전해 나가고 있다는 사실에 우리나라 국민들은 눈물을 흘리는 사람이 있을 정도로 감격스러워했습니다. 이천이 년 유월 한 달간 대한민국은 경기장뿐만 아니라 길거리까지 말 그대로 붉은색 물결로 완전히 뒤덮였고 스포츠 뉴스가 아닌 정치 경제 분야의 언론사들도 일제히 월드컵 관련 소식들만 줄곧 보도하였는데요. 마침내 월드컵이 개최되자 한국인들은 경기장뿐만 아니라 길거리 등 공공장소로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전부 붉은 악마 티셔츠를 입고 하나가 되어 멜로디를 입힌 응원을 하는 모습은 같은 한국인들마저 전율을 느끼기에 충분할 정도였는데요. 전 세계에 유례가 없던 한국인들의 응원 방식에 외신들은 일제히 한국의 응원 문화를 대서특필했고 이를 본 외국인들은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경기장뿐만 아니라 길거리나 공공장소에 붉은 옷을 입은 한국인들이 모여 다 함께 응원하는 것은 이전까지 세계 어느 곳에서도 볼 수 없었던 광경이었기 때문이었죠. 한국인들이 월드컵 응원에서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냈다.
영국의 로이터 통신은 수백만의 한국 시민들이 광장이나 쇼핑몰 등 공공장소에 모여 첨단 기술인 전광판 중계를 통해 응원하는 풍경은 칠십이 년 월드컵 역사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며 한국은 하이테크 국가이고 사람들은 거리에서, 사우나에서, 심지어 지하철 안에서도 티비로 경기를 본다. 지난 월드컵에서 이탈리아와 프랑스가 우승컵을 얻어낼 때 각국의 거리가 쥐죽은 듯 고요했던 것과는 대조를 이뤘다고 극찬하기도 했고, 미국의 언론들은 붉은색의 바다에서 구사일생한 미국이라는 제목으로 한국과 미국의 응원을 비교하기도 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에서는 한국팀의 저돌적인 공격에 동점골을 내주었을 때 붉은 옷을 입은 한국인들이 귀가 멍멍할 정도로 큰 함성을 내질렀다고 한국의 열기를 표현했죠. 당시 한국인들은 홈그라운드의 이점으로 최초의 십육 강 진출을 기대했었는데 우리나라 국가대표 선수들은 뛰어난 활약을 보이며 사 강까지 올라가는 기적을 선보였고 한국인들의 응원은 더욱 격렬해졌는데요. 선수들의 부상에 눈물을 흘리고 경기장이 아닌 각 대도시의 길거리에서도 한국인들이 하나가 되어 목이 터져라 응원하는 모습은 세계를 놀래키는 것을 넘어 세계가 한국에 열광하게 하는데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수천 수만 명의 사람들이 만들어낸 우리나라의 일관적이고 조직적인 응원 모습에 외신들은 전율을 느낄 정도로 감동적이라고 표현하기도 했는데요. 당시 독일의 디피에이 통신은 우리나라의 월드컵 응원에 대해 북을 치며 환호하는 한국인 관중들은 붉은 바다를 이뤘다. 거리 곳곳에 설치된 전광판 앞에 한국인들이 몰려들어 마치 붉은 물결이 온 나라를 뒤덮는 것 같다라고 보도하며 한국의 길거리 응원 열기를 표현했고, 이후 이천육 년에 개최된 독일 월드컵에서는 한국의 길거리 응원을 벤치마킹했다며 광장이나 운동장 등에 대형 전광판을 설치하고 응원하기도 했죠. 또 이천십 년에는 남아프리카 공화국 월드컵 개최를 앞두고 남아공 국민들이 월드컵 취재 기자들에게 한국의 응원 문화를 배울 수 있냐는 질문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그 정도로 이천이 년 월드컵 당시 한국인들의 응원 문화는 전 세계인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었는데요. 그 외에도 사 강전에서 상대팀으로 맞붙었던 터키를 많은 한국인들이 열정적으로 응원한 것은 한국의 성숙한 응원 문화라는 이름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인들은 터키가 형제의 나라라는 이유로 상대팀임에도 불구하고 경기장에서 대형 터키 국기를 펼쳤고 태극기와 함께 터키 국기를 흔들었는데요. 티비로 경기를 지켜보던 수많은 터키인들은 적팀인데도 불구하고 터키를 응원해주고 자국의 대형 국기를 펼쳐주는 한국인들의 모습에 감격했고 외신들은 놀랐다는 반응을 보였죠. 터키에서는 한국인들의 응원을 한 달 동안이나 주요 뉴스로 내보냈을 정도로 감동의 도가니였는데요. 한국 사람들이 태극기를 들어야 할 판에 상대팀인 터키 국기를 흔들며 친선을 도모했으니 터키 사람들 입장에서는 상상조차 못할 충격이었기 때문이었죠. 이후 감동한 터키인들도 한국인들에게 보답하기 시작했습니다. 월드컵 삼, 사위전 당시 호텔 민박과 같은 대부분의 숙박업소에서는 터키의 여행 등으로 체류 중인 한국인들에게 숙박비를 받지 않았고 식당 역시도 한국인에게는 식사비를 받지 않았으며 터키 내에서 한국의 삼성전자 제품에 대한 인기도가 급상승하기도 했었죠. 이후 한국의 응원 문화는 야구에서 꽃을 피웠는데요. 미국은 비교적 조용한 분위기에서 야구를 관람하는 문화를 가지고 있고 일본은 단체 응원이 있긴 하지만 소속 응원단과 치어리더가 없고 외야석에서만 제한적인 단체 응원이 가능하다면 그와 다르게 우리나라의 경우 관객들이 경기 내내 몇 시간이고 목이 터져라 노래를 하거나 응원단의 지휘 아래 조직적인 응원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지루할 틈이 없는 한국인들의 응원과 다양한 응원 도구에 외신과 외국인 선수들은 놀랍고 잊지 못할 광경이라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쿠바 출신의 호세 미구엘 페르난데스 선수는 인터뷰를 통해 자신의 이름이 들어간 응원가가 들릴 때마다 감격스럽다고 말했고, 엔씨 다이노스에서 활약하던 에릭 타임즈 선수는 조국으로 돌아가 엠엘비 밀워키 브루어스에 입단한 이후에도 타석에 들어설 때면 한국에서 울려 퍼지던 엔씨 시절 응원가를 틀고 공식 에스엔에스에 한국의 응원가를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일부 외국인들은 한국의 단체 응원 문화가 좋아서 치어리딩을 하기 위해 한국을 찾기도 했는데요. 한화 이글스의 프랑스인 치어리더 도리스 롤랑과 두산 베어스의 독일인 치어리더 파울라 에삼이 그 주인공이죠. 국가대표 선수들의 활약뿐만 아니라 일반 관객들의 열정적인 응원이 전 세계에 우리나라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를 심어주는 공공외교의 몫을 톡톡히 해내었는데요. 국가 간의 스포츠 경기에서 볼 수 있는 한국 특유의 열정적인 응원은 한국인들의 강한 애국심에서 비롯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자랑스러운 우리의 문화가 세계에서 빛나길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